안녕하세요. 할맘 이유식입니다. 후기 이 단계 이유식 닭고기단호박밤양파무른밥을 만들어요. 쌀 칠십 그램을 씻어 생수에 담궈서 삼십 분 이상 불리고 잘게 다진 닭고기 칠십 그램은 분유물에 담궈서 잡내를 없앱니다. 불린 쌀의 질량을 재고 그 질량의 네 배 물을 준비합니다. 냄비에 담고 뚜껑 닫고 중불로 밥포 올리면 약불로 십오 분 둔 후 끕니다. 껍질까지 깨끗이 씻은 단호박 칠십 그램을 머신으로 썰어줍니다. 껍질 까고 깨끗이 씻은 밤 칠십 그램도 머신으로 썰어줍니다. 껍질 벗기고 깨끗이 씻은 양파 칠십 그램도 머신으로 썰어줍니다. 냄비에 닭고기, 단호박, 밤, 양파, 물 조금 넣고 뚜껑 닫고 중불로 밥포 올리면 끕니다. 익힌 닭고기, 단호박, 밤, 양파를 밥알 크기로 갈아서 한 번에 만든 새끼 삼 일치 네 배 무른밥 중 삼분의 일과 섞어줍니다. 냄비에 넣고 뚜껑 닫고 약불로 밥포 올릴 때까지 끓여주면 닭고기단호박밤양파무른밥 한 끼씩 삼 일치가 만들어집니다.